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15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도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올해가 2023년인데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이죠. 2013년에 저와 그리고 저의 아내 그리고 우리 신영태 목사님 그리고 예성현 목사님은 신대원에서 같은 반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저와 저희 아내는 가정을 이루고 우리 두 목사님과는 우리 은혜동산교회 한 교회를 섬길 수 있었습니다. 신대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제자들에게 총신의 성자라고 불릴 만큼 참 좋으신 우리 교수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은퇴하셨는데요. 저도 잊을 수 없는 교수님이셨습니다. 이 교수님이 이 발전된 문명화 시대 속에서 핸드폰도 사용하지 않으셔서 이 교수님께 연락을 하려면 이메일을 보내고 또 이메일을 보내면 교수님이 연락을 주시는 이런 삶을 사셨던 분이셨습니다. 참 소박하고 겸손하신 큰 스승님이셨습니다. 저도 교수님께 감동을 받은 적이 한 번 있는데 어느 날 오전 채플을 마치고 나가는 도중이었습니다. 신대원 매일매일 드려진 오전 예배가 있었는데 이 신대원 채플은 전 학년이 드리고 나가는 예배라서 말 그대로 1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한꺼번에 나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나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저도 그 무리에 끼어서 이제 나가고 있었는데 교수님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반갑게 저는 인사를 드렸지만 수업을 듣는 수많은 학생들 중에 저를 아시고 기억해 주시고 인사를 받아주실까 그런 기대는 없이 인사를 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교수님이 먼저 안부를 물어봐 주셨습니다. 제가 당시에 제주도에서 사역 중이었는데 제주도 사역은 잘 하고 있느냐, 교회는 평안하냐 이렇게 물어봐 주셨습니다. 오전 채플을 마치고 나가는 도중에 짧은 이 교수님과의 만남의 대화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정말 참 닮고 싶은 교수님이셨습니다. 제가 특별해서 교수님께서 기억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교수님께서는 늘 우리 학생들과 학생들의 얼굴 그리고 사역, 교회 그리고 어떤 기도 제목들을 늘 기억하시려고 노력하시던 분이셨습니다. 학문을 넘어서서 삶으로 제자들에게 본을 보셨던 참 좋은 선생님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좋은 선생님이셨던, 참 좋은 스승이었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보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10장과 11장은 수많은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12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설교하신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은 어제의 본문 9장 35절에서도 잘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신 예수님의 그 사역을 너무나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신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제자들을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또 보내시면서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능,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신, 우리가 앞선 그리고 마태복음과 복음서에서 볼 수 있는 예수님의 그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사역을 예수님과 동일하게 할 수 있도록 권능을 주신 것이죠. 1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예수님 행하셨던 그 이적을 행할 수 있도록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면서 보내시고 계십니다. 희생과 섬김과 헌신의 자리에 제자들을 부르시고 예수님의 그 하나님으로서의 신적 권능을 부어주심으로써 그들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실체가 제자들의 삶을 또 사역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신 것이죠. 나중에 예수님을 팔 유다까지 포함해서 12명의 제자들의 이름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름을 보면 4명씩 세 그룹으로 12명이 보여지기도 하고 또 2명씩 짝을 지어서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유다에 대한 설명이 다른 제자들과는 다르게 앞선 한 줄씩 있는데요. 이 다른 점인데 베드로와 유다의 이 역할이 결정적이기 때문에 마태가 이렇게 기록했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오늘 2절에 보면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래서 앞에 베드로에 대한 설명이 있고 끝에 보면 4절 말씀에 보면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니라. 다른 제자들의 이름은 이름만 열거했다가 이 베드로와 유다의 역할 때문에 마태가 이렇게 앞선 이 한 줄, 두 줄을 기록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12지파를 대표하듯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제자들의 이름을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보면 온갖 부류의 각종 여러 삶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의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 제자들 안에는 어부도 있고요, 열심히 정치적인 활동하는 정치 당원도 있고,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조금 배운 사람도 있고, 배우지 못한 사람도 있고, 특정한 자격 요건을 만들어서 제자를 부르신 게 아니라 당시에 보통 사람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권능으로 어떻게 사역해야 할지도 말씀하시면서 보내셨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의 사역의 한계를 예수님의 그 파송 당시에 그때는 유대인들에게로 한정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만 택하여서 부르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때 제자들을 부르신 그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나아가라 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그 이후에 그 복음의 한계는 선교는 확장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열거된 제자들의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삶의 추적을 해보면 성경은 말하고 있지만 그 말씀을 들고 복음을 들고 땅 끝까지 나아간 것을 볼 수 있죠. 사역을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십니다. 사역의 한계를 정하시고 그 사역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말씀하십니다. 사역을 너의 힘이 아니라 나의 권능, 나의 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신 것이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고, 우리가 잘 활용하는 말씀 아닙니까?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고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이니 전도를 위해서 최소한의 것들만 챙겨서 선교 그리고 전도 여행을 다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이 시대에도 어디를 가고 1박 2일을 가고 또 일주일씩 가고 한 달씩 가려면 많은 짐들을 챙겨서 갈 텐데 그렇게 하지 말고 최소한의 것들만 가지고 다니고 하나님의 그 전하심과 그리고 도움의 손길을 의지하여서 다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전도하는 것이 결코 환영받지 못할 것이고 거절도 받을 텐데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 모든 거절함의 앞에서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라. 그 세세한 세밀한 사역의 방향과 그 사역의 방법까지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고 이동하라, 이 말씀을 훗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전도하며 선교 여행을 하죠. 예수님의 그 가르침대로 말씀대로 살아갔습니다. 사도행전 13장 51절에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하다가 발의 티끌을 털어버리고 오늘 말씀처럼 이고니온으로 이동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로서의 그 사역 방법에 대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우리가 훗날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전함을 받는 자들의 반응에 상관없이 복음에 전념하고 복음 전함에 열심을 다하라라고 예수님께서 그 전도의 방법까지도 말씀하십니다. 사역 한계, 사역의 대상, 사역의 방법까지도 세밀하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서 복음을 전했던 말씀대로 행하기만 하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추수할 일꾼으로 오늘 본문에 부르심을 받았고 예수님 그 제자들에게 파송하시며 보내시며 권능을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시간 오늘 본문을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 저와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닮고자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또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물론 특별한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모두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보통의 사람들을 부르셔서 특별한 복음 전하는 일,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신 그곳에 살아갈 때, 또 사역할 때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말씀을 누군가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탁월함이 아니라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능력, 우리를 보내신 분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이름을 기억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믿음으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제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도구가 되어서 말씀대로 하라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했을 때 누군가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누군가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 다른 누군가를 우리의 그 나아감을 통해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전하고 사역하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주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에 의지해서 오늘 주어진 삶, 사역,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각자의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제자로 살아갈 때, 어려움들이 닥쳐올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고 부르신 그 자리에서 예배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어디에서 부르셨든 우리의 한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을 묵묵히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잘 전하는 하나님의 주의 백성으로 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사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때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지혜로 하는 것임을 잘 기억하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그 말과 그 행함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복음 전함을 통하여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있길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하루와 평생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붙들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